화물연대 파업으로 공사 현장뿐만 아니라 강원도 내 주유소들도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기름 공급에 차질을 빚으면서 주유소에는 일부 재고 품목이 동이 났습니다. 이미 강원도 내 주유소 12곳이 재고량이 소진됐습니다. 이어서 이청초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주유소, 가격 표시란에 휘발유 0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주유기에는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한 품절이라는 종이가 붙어 있습니다.
휘발유 없어요.
기름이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는 소식에 불안한 소비자들이 몰리면서 재고가 바닥이 난 겁니다.
품절 된다, 품절 된다 하니까 불안 심리에 와서 이제 막 가득 가득 안 넣으신 분 항상 가득 가득 다 넣으시니까.
원주의 이 주유소는 경유와 휘발유 모두 동났습니다. 주유소를 찾은 운전자들은 허탕을 치고 돌아나가기 일쑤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걱정이 큰 이들은 배달 운송 사업자입니다.
기름 없어지면 배송도 못 하고 생계 유지도 하고 해야 되는데 한정돼 있으니까 뭐 많이 사놓지도 못하고 그냥 조마조마한 거죠.
특히 화물연대 소속 차에 운송을 맡겨온 정유사 직영주유소가 비상입니다. 대리점 등 유통망이 하나 더 있는 개인 사업자는 그나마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이마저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강원도 내 600여 개 주유소 가운데 12곳이 재고량이 소진돼 품절됐습니다. 화물연대는 과로와 과속, 과적 운행을 막고 교통안전을 위한 안전운임제가 확대 적용될 때까지 파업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화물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비용 전가시키고 운임을 깎아왔던 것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기업들이 함께 져야 될 책임이 반드시 있다.
또 내일 오후에는 전국 15곳에서 동시다발 총력투쟁 대회를 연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